존경하는 남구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창희 인사드립니다. 남구에는 산후조리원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학업에 열중할 수 있는 그 흔한 학원도 거의 없습니다. 이 모든 게 당연한 일입니까? 청년 인구는 감소하고 신혼부부도 더 이상 들어오지 않으니 필요 없는 대로 놔둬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3대 도시라 일컫는 대구광역시 한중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일들은 도시 외곽의 소멸 위험 지역에서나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고쳐야 되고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않고 이 지경으로 만든 장본인이 또다시 구청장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구에서는 고령화 시대에 걸맞는 공공체육시설 문화시설은 눈을 씻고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당연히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변화를 만들고 꾸준히 고쳐나가야 합니다. 지난 임기 동안 청년 유출은 물론 고령화에 대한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않는 무능함에 구민들만 피해를 본 것입니다. 이번에는 저 최창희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첫째, 공공산후조리원을 설립하겠습니다. 안전하면서도 품격 있는 구립산후조리원을 만들어서 걱정 없이 아이를 낳고 키울 수 있는 여건을 만들겠습니다. 신혼부부가 유입되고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아울러 교육열도 넘치는 남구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어르신 플렉스를 설치하겠습니다. 구청장이라고 한다면 어르신들을 제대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말로만 떠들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낙후된 노인복지시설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다 할 체육문화시설도 없이 제대로 우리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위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누구보다 진심으로 어르신을 모시겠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운동시설, 영화관, 도서관, 공연장이 한 곳에 모여있는 어르신 플렉스를 설치하겠습니다. 이 시설을 통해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즐거움을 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고 요양 돌봄을 확충해야 합니다. 어르신 플렉스는 단순히 여가 활동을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고용을 창출하고 복지 향상을 위한 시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로 덧붙이자면 반려동물 키우기 좋은 남구를 만들겠습니다. 반려동물 인구 1000만 시대에 적절한 진료비를 구청에서 결정함으로써 동물병원 간 동일한 진료비를 적용시켜 마음 놓고 반려동물을 케어할 수 있도록 돌봄 서비스를 실시하겠습니다. 포근한 남구를 위해 저 최창희가 약속드립니다. 이번 구청장 선거로 국민이 존중받고 혜택을 받는 남구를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